안녕하세요. 큰외삼촌, 큰외숙모님, 저 현기입니다. 영상통화로 인사드리는 거는 제가 처음 같아요. 이거는 제 집사람한테도 안 했던 비밀무기인데 오늘 처음으로 <laughs> 이걸 하게 됐습니다. 요즘 뭐 건강은 하시죠? 제가 뭐 전화상으로 안부 인사 드렸을 때 괜찮다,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저도 이 나이가 돼보니까 또 그렇게 밖에 말씀할 수 없는 그런 걸 또 이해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, 저도. 이제 혹시라도 좀 아프시더라도 이제 많이 아프지 마시고 또 금방 회복하셔가지고 건강한 그런 생활을 항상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이 듣자 하니까 두 분께서 만나신 지 60주년 되는 기념일이라고 들었습니다. 아, 너무나 축하드리고 또 감사드려요. 제가 이 주변에 보니까 이렇게 이 뜻깊은 날을 두 분이서 같이 이렇게 맞이하시는 그런 분이 의외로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오늘이 좀 더 뜻깊은 것 같고, 또 집안에 또 최고의 어르신 두 분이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정정하신 모습으로 또 이런 날을 또 맞이하게 돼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감사를 또 드립니다. 오늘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앞으로 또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별 받으십시오. 사랑합니다.